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 친구랑 호캉스 가고 있어요. 아니, 오늘 태풍 온다 그러더라고요. 아, 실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호캉스 가려고 친구랑 택시를 탔어요. 근데 오늘 태풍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비를 뚫고 이렇게 가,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요쪽에는 이따가 김치, 콩나물, 마늘 올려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때? 고생, 고생력. 고기 구울 때 섹시한 여.
이거는 갈매기살. 아, 맛있겠다. 나 너무 배고파.
진짜 인정.
응. 쌈장에 찍어서. 파, 파절애기. 음. 서울에서는 이거 뭐라 하나? 파절임? 간장? 비법 소스? 음. 음. 항정살? 항정살 이 인분 주세요. 음.
어, 마지막에 된찌랑 하고.
음. 라면도 먹을래?
어. 그냥 지금 먹어도 될 듯?
응. 음. 음.
음, 맛있나?
음.
쌈장.
Good?
응. 음.
한잔하지.
행복하다.
아, 이게 고기를 구워 먹는 게 개오랜만이야.
응.
둘 중에 하나 같은데? 이거 뭐가 더 마음에 드는?
구름?
이거?
응.
오케이.
고기 다 먹고 호텔 와가지고 이제 저희끼리 좀 군것질 조금 하면서 조금 쉬려고 합니다.
Later.
짱구가?
응.
어! 너무 귀. 아, 나 조금 설렌다.
네가 최근에 보고 싶어 했던 그 짱구로 만들었어.
나 아직 보지 않았어. 어, 미쳤다. 이거 좀 찍어야 돼.
내가 도안 만들었어.
진짜로? 이거 니가 그랬다고?
내가 요거를 잘라가지고 요건 포토케이크 해주시고 요거는 이렇게 해주세요 했어.
응.
요거 노란띠 크림띠는 이거 사장님 아이디어야.
너무 귀여워.
마음에 들어?
맞나? 이렇게, 야, 이렇게.
그게 예쁠 듯 위에 거.
이거?
어. 니 스물하나다 이가.
어. 이거 꽂아도 될까? 너무 아까운데.
그 위에 꽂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하늘을 위에 꽂아. 응, 예쁘다.
아, 케이크 너무 아까워. 구멍 뚫기도 싫어.
응, 예쁘다.
<laughs> 열두 살.
오, 잘 꽂았네.
초를 붙이겠습니다. 됐나? 점화. 혹시 내가 다 써버린 거니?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하늘 생일 축하합니다.
나 생일 축.
우! 소원 빌어. 우! 축하해.
Thank you. Thank you. 해안지대 접근 금지대.